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얼마 전 CBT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었죠. 스퀘어 에닉스의 싱글플레이 지향의 도트 감성 JRPG 옥토패스트래블러 대륙의 패자입니다. 12월 7일 정식 출시했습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나오는 자신의 속도로 즐기란 문구가 인상적이네요. 메인 퀘스트 외에 상당량의 사이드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자신이 어떻게 즐기냐에 따라서 게임의 흐름이 상당히 달라지게 됩니다. 동시에 게임을 시작했어도 불과 대여섯 시간 뒤면 서로 다른 곳에서 다른 퀘스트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퀘스트가 무한하지는 않을 테지만요. Drag and flick 방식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익숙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스크롤 이동이 많은 게임이라 그런지 나름 편합니다. 퀘스트를 받는 것부터 다음 장소까지 직접 찾아다녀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는데 사실 그 점이 모험의 측면에서 재밌는 부분이긴 합니다.
上出来だね。
마을 NPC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설득하거나 강탈하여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는 시스템도 자유도라면 자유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どうしようかな。僕結構活躍してる。
전투는 필드에서의 random encounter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는 동안 몇 번의 적을 만나게 되죠. 그 외에도 필드에는 보다 강력한 필드 보스급 몬스터가 등장하는데 대체로 이런 적을 쓰러뜨리면 귀한 보물상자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려 8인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おしまいよ。
전열과 후열 각각 4인으로 구성되어 실제 턴당 공방은 전열만 주고받게 되지만 매턴 전후열을 교대시켜 즉시 공격에 가담하게 할 수 있습니다.
どうしようか。
약점 공격을 가해 적을 브레이크시키면 한 턴 동안 움직임을 봉쇄시킬 수 있어 아무리 강력한 적이라도 턴을 잘 굴리면 쉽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話を聞いて。
특히 후열에 있어도 매턴 버블이 생성되기 때문에 적재적소에 all boost를 사용해 연속적으로 큰 피해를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행자라 불리는 캐릭터들을 뽑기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직업이 8종이나 되고 일단 5성을 뽑는 것이 목표인데 제대로 완성된 파티를 꾸리기가 사실 쉽지는 않겠죠.
人助けこそ最も素晴らしいことです ね。
초반 리세마라에 목매는 분이 많으실 것 같네요.
국내에는 이번에 출시됐지만 사실 1섭에서는 한참 전에 출시된 작품으로 그간 쌓여있는 컨텐츠 양은 상당한 수준입니다. 니어 오토마타나 라이브 어 라이브와 같이 스퀘어 에닉스가 가진 타이틀과의 콜라보 양도 상당히 쌓여있다고 하네요. 특히 메인급 스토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상당량의 텍스트와 도트 그래픽을 활용한 연출은 이 게임이 스토리 연출에 얼마나 공을 들였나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그간의 모바일 게임에서 쉽게 보지 못한 UI인데다가 필요로 하는 메뉴를 찾아갈 때마다 depth도 상당해서 그 점이 불편하다고 인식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ええ。いや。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しかし。
감사합니다.
なんで。